반갑습니다. 함께 통독을 하게 될, 통독을 이끌어갈 권오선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시작되는데요. 어, 통독을 하기로 결심한 그 마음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이제 혼자서 신앙생활을 하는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뭐 묵상도 있겠지만 통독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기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통독으로 좀 우리의 신앙을 스스로 좀 점검하고 스스로 좀 갖고 나가려고 통독을 하게 됐는데요. 통독을 함에 있어서 좀 기본적인 것을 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통독의 방법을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좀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가장 기초적인 거, 성경은 몇 권으로 이루어졌을까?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죠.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 쉽게 구구단, 삼구, 이십칠에서 육십육 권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전체적으로 뭐 나누면 되게 세분적으로 나눌 수 있겠지만 좀 쉽게 세 개로 나누자면 역사서와 체험서와 그리고 예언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도 그렇게 좀 보면 아주 좀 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역사서로 한다면 구약에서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를 어느 정도 연대 기준으로 쭉 진행돼요. 그러다가 에스더에서 끊어지고 이제 예언, 어떤 연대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장르별로 좀 분류가 돼요. 그래서 에스더서가 끝나고 난 후에는 이제 욥기가 등장하면서 개인의 체험에, 하나님에 대한 체험한 것을 기록한 것이 나오게 되고, 시가서 체험서가 끝나고 난 후에는 이제 예언서가 등장합니다. 이사야서부터 이제 말라기까지 이제 예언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약에 넘어와서는 역사서로 한다면 마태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 이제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역사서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사도행전의 그 사도들과 베드로와 바울이 이 기록 경험하면서 전도여행하면서 쓴 편지를 이제 체험서, 서신서를 체험서로 볼 수 있고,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을 예언서라고 이렇게 좀 묶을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록으로 그렇게 봐야 하는데 좀 편하게 나누려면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기 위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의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될 것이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역사가 될 것인데, 우리는 성경을 보긴 보지만 성경에 있는 그 역사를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일날 설교를 듣다 보면 주일날 창세기부터 쭉 진행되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교회가 어떤 본문을 쭉 강해 설교를 하지 않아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목사님께서 강해 설교를 하시지만 본문을 쭉 계속 좀 매주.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는 강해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성도님의 그 힘든 것을 맞춰서 교회 상황에 맞춰서 본문을 선택하기 때문에 이 성경에 내온 역사를 이해한다는 것이, 안다는 것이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읽는 데 있어서, 통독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성경의 역사를 알아야 돼요.
좀 크게 더욱더 세분화돼서 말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도 그렇고 너무 길게 이야기하면 집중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간단하게 좀 이야기하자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이제 마지막 만드시게 되죠. 그게 이제 아담과 하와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결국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하나님과 수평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직적인 관계로 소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아담의 후손이 또 더욱더 타락하게 돼서 결국 노아 때 홍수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재창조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인간은 점점 타락하게 돼요. 그래서 노아의 후손들은 무엇을 하냐면 바벨탑을 만들게 되죠. 자신들도 신이 되기 위해서, 홍수가 나도 더 이상 휩쓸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기 위해서 바벨탑을 만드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제 언어를 혼잡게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되면서 여러 민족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일 장에 보면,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이 바벨탑이 무너지고 난 후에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의 족보가 갑자기 나타나게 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비록 흩어버리셨지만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인물을 선택했는데 그것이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나라에 들어와서 살고 모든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만들게 하기 위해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제 야곱 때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이스라엘 후손들, 이스라엘 아들들, 이스라엘 사람이 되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이 쭉 이어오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모세가 등장하게 되죠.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 세워지게 되고 사울 다음 이제 다윗이 세워지게 돼요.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의 나라가 되게 되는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을 배교하는, 떠나는 행동을 하게 돼요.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분열되게 돼요. 그리고 그때부터 무엇이 나오냐? 예언자가 나타나요. 왜냐하면 나라가 분열되면서 그때부터 더욱더 사람들의, 왕들의 죄악이 점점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예언자들이 때때 그때마다 나타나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살면 결국 심판받을 겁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예언자들이 나타나고 그때 기록된 것이 이제 예언서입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던 왕들에 인해서 결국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고 오백팔십육 년 칠 년에 남유다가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리고 포로에서 귀환해서 다시 이제 그 본국에 살게 되지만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나라의 속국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쭉 계속 살아오게 되다가 결국 시간이 지나고 신약시대로 넘어오게 됩니다.
에스더서까지를 이제 하나의 역사로 봐요. 근데 에스더는 이제 포로, 페르시아 포로기 때 귀환을 하게 되잖아요. 에스더는 귀환하지 않은 백성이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본국에는 또 이스라엘 백성이 따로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에스더서가 끝나고 난 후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뭐 중간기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이제 신약시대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생애가 쭉 나오게 되죠. 그것이 바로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특별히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린 시절이 나온 유일한 것이 바로 누가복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탄생과 또 예수님의 전체적인 사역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 승천하심을 나타냅니다. 그것이 이제 쭉 이어진 것이 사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부터 시작해요. 왜냐하면 사도행전의 주된 초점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에 성령이 내려와서 사도들이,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 사역하는 장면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의 승천부터 나오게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앞부분은 베드로가 중심이 되고요. 뒷부분에는 바울이 중심이 돼요. 그래서 앞에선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 수제자였기 때문에 베드로가 중심된 이야기가 나오고, 뒤에는 이제 바울이 전도여행하는 것들, 세워지는 것들, 그런 이야기가 이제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베드로가 전도 여행을 하면서 쓴 편지가 나타나게 되고, 그것이 이제 로마서부터 시작된 서신서이고, 또한 베드로도 편지를 썼고, 또 여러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편지를 쓴 것이 이제 서신서입니다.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바울이 썼다고도 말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저자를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저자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설교하기 위해서 어떤 교회에 또는 모든 공동체의 믿음에 대해서 좀 설명하기 위해, 설교하기 위해서 이 쓴 하나의 편지나 하나의 설교문이 히브리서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는 종말과 이 다니엘서와 에스겔서를 가지고, 구약의 다니엘서와 에스겔서, 에스겔서를 가지고 지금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고, 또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 어려운 상황 가운데 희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묵시적인 것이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것이 있기 때문에 미래적인 부분을 나타나기도 하지만, 요한계시록을 무조건 미래적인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될 겁니다. 어, 과거도 봐야 되고 현재도 봐야 되고 미래적인 입장도 봐야 돼서 여러 가지 입장을 보아야 요한계시록을 잘못 해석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단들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미래적으로만 해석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누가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나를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단들의 특징이죠. 하지만 요한계시록은 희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지 겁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약부터 어, 신약까지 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지식을, 이것을 넣고 이것을 알고 이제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요 내용 토대 아래에서 조금 더 세분화 세분화 들어가는 것이 이 성경의 각 권입니다. 그래서 그 세분화된 내용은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창세기로 시작해서 세분화돼서 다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혼자서 읽는 거, 읽으시는 것보다는 좀 더 수월하고 좀 이해가 잘 되면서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날 좀 영상을 통해서 읽으시고 그 다음날 또 통독을 계속 이어가시면 일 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성경적인 지식이 좀 포함되어 있어서 설교를 듣는데 좀 수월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통독 방법을 이야기하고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통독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본인이 읽는 것, 눈으로 읽는 것과 누군가 읽는 것을 듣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직접 읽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군가 읽는 것을 듣는 방법이 있는데 둘 다 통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진짜고 가짜가 읽진 않아요. 뭐 내가 읽는 것은 진짜고 남이 읽어주는 거 듣는 건 가짜다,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통독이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나는 내가 눈으로 읽는 것이 더욱더 좋다, 그러면 이제 읽으시면 되고요. 나는 사회생활하고 회사생활하고 좀 바쁘다 보니까 이 걸어다니면서 뭐 전철 타니면서 대중교통하면서 뭐 설거지하면서 그렇게 좀 시간 날 때마다 좀 듣는 것을 통해서 통독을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각자에 맞춰서 그렇게 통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 말씀 먼저 나누게 될 텐데 다음 시간에 기대하시고 같이 먼저 영상을 보시고 통독하시면 어렵지 않게 잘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재밌습니다. 근데 쉽진 않습니다. 깊게 들어가면 정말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이 창세기인데요. 어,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인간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창세기를 통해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